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로버트 R. 베런. 그는 어려서부터 미술과 음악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고는 각종 음악 콩쿠르에서 상을 휩쓸었던 탓에 부모님은 그가 음악인으로 성장할 거라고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대학 전공을 결정하는 성장한 시간이 오자 그는 남부 일리노이스 대학교에서 미술을 전공하기로 마음먹습니다. 1962년 학교를 졸업을 한 후에 바로 다음 해였죠. 그는 이번엔 나라에 헌신하고자 미 해군에 입대를 하게 되고요. 4년의 시간을 보낸 후에 제대합니다. 그런데 이후 그의 행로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일단 워싱턴으로 옮겨가서 미국 국방부 청사, 그러니까 미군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펜타곤에 몸담게 되었는데, 이 펜타곤에서 1년에 4번 정기적으로 발행하는 해군 관련 잡지물의 미술감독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이곳에서 2년간 성실히 자기의 역할을 하던 중 어느 날 그는 전화 한 통을 받게 됩니다. 그 전화의 내용은 국가를 위해서 일해보지 않겠냐는 아주 비밀스러운 제안이었어요. 평범했고 손재주가 좋았던 바로 이 예술가는 1969년 CIA에 영입됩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흔히 듣던 그 CIA란 곳은 도대체 어떤 곳이냐? 여긴 미국 대통령 직속의 국가정보기관으로 그 조직과 기능면에서 세계 최고이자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보통 국가에 득이 되거나 또는 해가 되는 이 전 세계 관련 정보를 입수하는 이런 CIA에서 도대체 배런에게, 이 예술가에게 뭘 시키려 했던 걸까요? 그가 맨 처음 일하게 된 곳은 CIA의 그래픽 아트 부서였습니다. 이곳이 워낙 정보기관이라 초반에 그가 여기서 무엇을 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요. 어쨌든 그는 여기서 승진을 거듭하면서 기관에서 자리매김을 하게 되죠. 그런데 좀 생각해보면 그가 당시 CIA에 들어갔던 그 시절은 미국과 소련이 대치 중이었던 냉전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 각 나라의 스파이 활동이 활발했고 이들이 전국적으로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그들의 정체를 들키지 않고 정보를 모으는 것이 관건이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완벽한 분장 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배런은 이 프로젝트에 투입됩니다.
다시 한번 당시에 CIA에서 그가 정확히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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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젝트를 했는지는 보안상 공개되진 않지만 우리가 007 영화에서나 보던 지문이 있는 손가락 제조 그 이상의 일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또 다른 전직 CIA 변장 전문가가 정보 공유를 했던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그녀가 보여준 이 사진 속에서는 부시 대통령이 자신의 직무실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장면이 보이는데요. 자, 여러분, 이 중에 한 사람은 변장 한 사람입니다. 과연 누굴까요? 혹시 여러분은 알아볼 수 있으실까요? 쉽지 않죠. 하지만 눈치채셨나요? 바로 여기 있는 이 여성입니다. 검은 단발머리를 하고 있는 이 여성. 이날은 CIA 분장 기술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브리핑을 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대통령 앞에서 이런 나름의 깜짝쇼가 허용된 것이었는데 이렇게 변장을 했던 분이 썼던 마스크가 공개됩니다. 자, 일단은 이 사진 속에 있는 여성이 이렇게 마스크를 벗자 실제 얼굴이 드러나게 되죠. 저는 정말 이 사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그리고 그 마스크는 바로 이것. 감쪽 같죠. 이로써 조금이나마 전 세계 최고의 정보기관이라는 CIA에서 일하고 있는 변장 전문가들의 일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배런의 임무는 상당히 막중했습니다. 때로는 적국의 굉장히 중요한 인물과 똑같은 마스크를 만들어서 누구를 변신시켜야 했고요. 때로는 누구도 알아보지 못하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의 얼굴을 만들어줘야 했습니다. 이런 변장을 통해 CIA 요원들은 삼엄한 경계를 뚫고 목표한 곳에 들어갈 수 있었고 또 민감한 전선에 있던 요원들인 만큼 이 변장술은 어쩌면 그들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런은 자신이 변장시킨 요원들이 행여 체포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될 때 자신의 기술에 대해 자책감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후에 그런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면 그는 더 정교하게 분장 기술을 익히기 위해 수없이 많은 재료들을 가지고 실험을 감행했고 완성도 높은 이 완벽함을 추구하면서 연구를 멈추지 않았는데요. CIA에서 일하는 동안 그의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변장을 한 요원이 안전하게 경비를 뚫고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
그렇게 10여 년 이상 동안 자신의 재능을 CIA에 헌신했던 배런은 1983년 biomedical 조직을 연구하는 한 학회에 참가하게 되면서 새로운 분야에 눈을 돌리게 되는데요. 당시 의학계에서는 사람의 몸에 사용할 수 있는 인체 보형물 열풍이 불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학회를 돌아보던 중 어쩌면 자신의 기술이 사람들을 위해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당시 CIA가 이 변장술을 통해서 쌓아온 인체 보형물, 이거에 관한 어떤 정보와 기술은 의학계의 발전보다 훨씬 앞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는 이 기술로 사고로 신체의 일부를 잃은 사람 또는 병이나 수술로 인해 원하지 않는 얼굴을 갖게 된 이들에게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이라 굳게 믿게 된 거죠. 몇 년 후 그는 CIA를 은퇴하고 인공보형물 제작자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배런은 가장 먼저 얼굴 전체에 화상을 입어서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힘든 한 남성의 사연을 듣게 되는데요. 그 남성은 흉측하게 변한 얼굴로 인해서 이제 자기가 평소에 자주 가던 레스토랑마저 갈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근데 배런이 바로 그를 찾아가서는 내가 당신의 얼굴을 원래대로 만들어주겠다라고 말하는데 분명 솔깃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였죠. 하지만 환자는 쉽사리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배런은 일단 자신을 믿어보라고 말하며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처음에 이제 시작한 작업은 얼굴을 본뜬 마스크를 만들어서 이 전반적인 형태를 재현합니다. 이후 첫 번째 한 일은 그 마스크에다가 사람의 원래 피부색과 가장 가까운 색깔을 맞추는 것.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사고가 나기 전 그의 얼굴을 보고 원래의 그 이목구비 형태를 잡았고요. 이후에 머리카락부터 주름, 솜털, 수염 한 올 한 올의 방향까지 그대로 재현해냅니다. 그러니까 배런이 과거 CIA에서 요원들의 정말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변장 마스크 실력이 여기서 빛을 발하게 된 것입니다. 배런은 그 마스크를 남성에게 선물을 했는데, 자, 요 다음 사진은 그 남성의 이제 원래 첫 얼굴, 그러니까 화상을 입은 얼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이런 사진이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머 하고 깜짝 놀라실 수도 있지만 저는 누군가에게 새로운 삶이 부여됐다라는 의미에서 이 사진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마스크를 쓴 남자는 맨 처음 했던 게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얼굴이 흉측하게 망가지면서 가족과 주위 사람들조차 만나는 것이 꺼려졌고요. 그러다 보니 삶 전체가 우울해서 거의 자살을 생각할 만큼 정말 포기 단계에 있던 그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배런은 이런 작업을 통해서 엄청난 행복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정말 얼굴만 원래대로 복원해낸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살려냈기 때문이었는데요. 이후 그는 계속해서 작업을 이어나갑니다. 특히나 어린아이들을 위한 보형물 작업을 많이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나 선천적으로 한쪽 귀가 없이 태어난 아이들, 그 중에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아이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면 귀의 모형이 우리와 조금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요, 이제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제 귀 모양 때문에 친구들의 놀림의 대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웃음기를 잃어가고 성격도 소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가 배런을 만났고 배런은 아이에게 한쪽 귀를 선물합니다. 사진으로 보시죠. 바로 이런 놀라운 모습인데요. 육안으로 봐도 저게 모형 귀인지 전혀 알아볼 수 없습니다. 실제로 그가 만든 보형물은 눈으로 봤을 때는 신체와 똑같아서 알아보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그가 기적을 만들어내자 이후 그의 이름은, 그의 명성은 널리 퍼지게 됩니다. 실제로 오프라 윈프리 쇼를 비롯해서 유명 잡지와 TV에 이름을 알리게 되죠. 여기서 잠깐 그가 만든 또 다른 작업 사진과 영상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녀에게는 눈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또 무섭다거나 또는 흉측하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남들과 좀 다른 이런 외모 때문에 그녀가 받았을 고통을 생각하시면서 저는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랬던 그녀에게 새로운 눈이 선사되었고요. 또 뭔가 이제 사고로 인해서 또는 병으로 인해서 코 부분이 많이 망가져 계셨던 분이 변장복원술을 통해서 이렇게 새로운 삶을 얻게 되시고요. 또 손가락이 잘렸던 분들도 손가락과 비슷한 모양으로 복원이 되고요. 실제로 이건 제가 그분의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가져온 건데, 가운데 손가락이 없던 분이 이렇게 손가락을 찾아서 조금 더 난 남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삶의 자신감을 얻으실 수 있었겠죠. 이 다음 사진부터는 조금 더 이제 여러분이 혹시라도 좀 보시기에 마음이 힘든 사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화상으로 사실 얼굴과 몸 많은 부분에 상처를 입으셨고, 사실 한쪽 눈과 귀가 이제 좀 모양이 많이 안 좋아졌는데 이렇게 눈과 귀를 얻으셨습니다. 이분도 화상으로 인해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귀를 새로 얻으시게 됐죠.
이처럼 암으로 코를 잃은 여인, 사고로 한쪽 눈을 잃은 소녀, 테러로 손가락을 잃은 남성까지도 배런의 도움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선물받게 됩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나는 완벽한 러시아 사람으로 당신을 만들 수 있고 또는 완벽한 중국인이나 완벽한 흑인으로 당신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는 신이 주신 자신의 재능을 겸손히 여기면서 자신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것은 나의 재능으로 남을 도와줄 때, 특히나 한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을 때라고 말해서 감동을 전했습니다. 토요미스테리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미스테리한 재능도 처음이었고 또 가슴이 따뜻한 스토리도 처음이었는데요. 앞으로의 토요미스테리는 흉악한 사건이나 귀신, 외계인 소재에 국한하지 않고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을 담을 예정입니다. 물론 공포 소재가 빠질 수 없겠지만 전 세상을 바꾸는 더 의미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